나 뼈를 이렇게 널어놓은 거 처음 봐. 이만큼. 아, 너무 맛있어요, 진짜.
원 없이 먹어.
갈 때 도시락 다 싸줄 거니까.
오늘 집에 어머니가 오세요.
응.
어, 엄마 거 싸드릴게, 엄마가.
어머니가 오셨어?
어, 엄마 애월에서 오는 거야? 그럼 애월은 누가 지켜?
뜨는 사람 처음 봤어.
아니, 백호 엄마 오셨다고 그래가지고.
아, 좀 싸주려고?
응, 응, 응.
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, 저 어디 가세요?
에?
어디 피크닉 가세요?
아니, 백호 엄마 갖다 드리려고. 응, 응.
너무.
백호야, 아직 안 넣었어.
와, 되게 많네요.
응, 응.
저기 어머님이 한 분인 건 알고 계시죠? 아니, 꽃다발이요?
백호야, 엄마 갖다 드려. 응, 오늘 너 때문에 많이 했어.
감사합니다.
응.
와, 진짜 너무.
백호야.
엄마, 아들이 밥 가져가. 열심히 일하고 받은 거야. 엄마 맛있게 먹어.
야, 국물을 좀 싸줘야 되겠다. 다시 열어봐라.
아, 등갈비 엄마 줬냐고요? 엄마 줬죠. 근데 원래는 엄마랑 같이 먹으려고 가져갔는데 엄마한테 가져가서 얘기를 했어요. 이영자 선배님이 만들어 주신 거다. 그러니까 손도 못 대게 했어요. 손도 못 대게 하더라고요. 엄마가 너무 좋아하셨어요.